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삼 부 예배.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그리스도 교회의 영적 전쟁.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기 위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라고 경고하신다. 인생은 물질적 요소들과 사람 간의 상호작용이 끊임없이 얽히며 삶을 만들어간다. 이러한 복잡한 삶 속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바르게 설 수 있는 것이다. 이 세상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만이 아니라 분명히 영적 세계도 존재한다. 특히 사악한 영적 존재들이 있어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고 인류에게 거짓과 불법을 퍼뜨린다. 이들은 비가시적이지만 실제로 존재하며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정체를 잘 드러내지 않는다. 기독교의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서는 악한 영들의 정체가 자주 드러난다. 교회는 처음 세워진 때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그들의 공격을 받아왔다. 이 세상에서 인간을 지배하려는 악한 영들은 주로 죄악을 통해 역사한다. 세상은 처음부터 불의도 없고 평안한 시대였다. 그러나 그 깨끗하고 완전한 시대에 죄가 들어왔다. 그 결과 인류는 태어날 때부터 죄 아래 있게 되었고 어둠 속에 갇혀 그 영향력을 이길 수 없었다. 결국 사람은 원수에게 굴복하며 그 뒤를 따르게 된 것이다. 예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부터 불안한 위기 가운데 계셨다. 성령을 받으시고 사역을 시작하신 이후로는 마귀의 공격이 더욱 거세졌다. 마귀는 사람에게서 구원의 말씀을 빼앗으려 했으나 예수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서 이 사명을 분명히 감당하셨고 결국 그들의 손에 의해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올리심으로 심판주로서의 정당함을 드러내셨다. 그리고 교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도들 안에서 마귀를 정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 마귀는 믿는 자들에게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리스도인들을 더 거세게 공격한다. 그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영적으로 방비되지 않은 연약한 이들을 삼켜버린다. 또한 사람들을 미혹하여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들며 마귀의 궤계에 대비하지 못한 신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마귀를 위해 열심히 싸우게 되어 교회 안에서도 알지 못한 채 악한 일에 참여하여 그 길을 걷게 된다. 하늘에서 대전쟁이 일어나 원수 마귀와 그를 따르는 천사들이 모두 쫓겨났다. 그들은 땅으로 떨어져 하나님의 사랑받는 인류를 향해 보복하려 하지만 결국 마귀는 잡혀 천년 동안 갇히고 잠시 풀려나기도 하나 마지막에는 불못에 던져질 날이 반드시 온다. 마지막에는 이 세상이 사라지고 새 세상이 오며 새 예루살렘, 곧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가 나타나 이전 세상을 완전히 대신한다.
그곳에는 고난도 어둠도 없으며 사랑과 행복이 영원토록 있게 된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속지 말며 늦기 전에 바꾸어야 한다. 우리는 거룩한 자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자신을 지켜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적 전투의 삶이며 우리는 끊임없는 전쟁 속에 있는 것이다. 원수는 교회를 공격한다. 생명과 영생을 전하는 교회의 사역을 결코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는 개인들을 유혹하여 교회를 해치는 악행에 동참하게 하고 교회를 파괴하려 한다. 더 나아가 그런 사람들을 원수의 군사, 마귀의 일꾼으로 악용한다. 마귀는 직접 싸우지 않고 사람이라는 자원을 이용하며 인간의 지식과 지혜로는 이 싸움을 이기기 어려운 것이다. 근신하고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우리는 영적 싸움에 처해 있다. 사단의 궤계를 알고 대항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속지 말고 죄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힘으로 강하게 붙들어야 한다.